얘 건드리면 안 되나? 쟤는
오케이.
왜 아까 비행 잘 찍더니 이번엔 안 찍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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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어, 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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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올려줬는데 안 갔어.
레전드.
까비.
아, 근데 저 버그 아주 흔합니다. 흔해요. 흔한 버그죠. 예.
아, 흔한 버그예요?
아, 내가 저거 해봤는데 10번 중에 3번 정도는 저래.
오케이. 아,
그러니까 <clears throat>
호타루 좀 공인 것
다음
출발이 안 돼.
같던데.
레벨이 너무 낮다. 어, 여기 루이
까미유.
이거 그냥 처리해야겠다.
까미유 뒤에 까미유 뒤에 까미유 뒤에 봐줘요.
어?
봐달라며. 설마 그거 놓치니?
어? 어?
아니, 나 연기 놓치면 뺐지?
난 뒤에 봐달라길래.
나 연기 계속 할 줄 알았어. <laughs> 일단.
둘 다 놓쳤군.
망.
누가 오더를 흘렸는가?
아 원래 그게 맞는데?
사람이다.
<laughs> 그건 맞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원래 그 아이작 바로 앞을 줄 알고 잡기를 했었는데, 그 잡기가 이제 그 평타를 치더라고.
아니 그거는
그래서 잡기가 그래서, 아니,
틀린 오더가 아닙니다.
내가 타워.
교환해야 되는데.
내가 타워.
평타가 더 좋구나.
아이작 평타 좋지.
저 한 번만 봐주시겠어요?
어 왜 안?
어, 가고 있어.
아우 자꾸.
할 수 있어.
우와, 팔 기네 이 친구. 이거 되나?
뒤에 한 번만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내가
<laughs>
왜 이래 짧지?
내 거지롱.
얘 조금 천천히 잡았으면 좋겠다.
전현이?
나이스. 배터리 다 채웠고.
아, 오랜만에 피트해서 그런가 너무 짧네.
아씨, 노티인데, 씨.
뭐 노티라고?
아이고.
응.
살 수 있다는 자신감인가?
당연하지. 나 아직 빵대시야?
<laughs>
한번 죽으면 티 살게.
아, 그래.
한 번 죽을 때마다 1티씩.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뭐?
한 번 죽을 때마다 2티씩. 3death <laughs> 하면은 딱 통한.
맞아, 나 레벨 낮다.
아이고, 우리
진배 간다.
나간다!
탱들이 다 여기 있는데, 다시.
아, 쌤.
번지 된다.
<laughs> 어찌된다.
<laughs> 선생님들, 선생님들, 여기 나 날먹 와요, 날먹.
가고 싶은데요. 지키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 좋았어!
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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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이쪽.
아, 잠깐만, 이거 갖다 버릴래 했는데. 아하.
갈 수가 없.
다 피했다. 나이스.
안 보여. 보였다.
아, 잡았어, 잡았다. Help! 타라 어디 갔어? 타라 어디 갔어?
타라, 데스 안 하려고 쭉 뺐다, 방금. 다 봤다, 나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한번 끊어줬다.
타라 뒤에 숨어. 타라가 나보다 피 많아.
아. 오. 죽었다. 아, 그거 원딜기 좀 곱고 삽시다, 좀.
네, 죽었어, 이거. 저 죽었어.
안 죽었는데?
아직 안 죽었는데? 전환 튕긴 거 아니냐?
아, 자연 죽였나 보네. 촉, 촉, 촉!
따로 보신 분, 저 있다.
살려주세요. 저 나쁜 년이 나 뒤에 팀에 있다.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잘하시는구만.
머시, 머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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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드랑이 가려워. 아유.
아, 더러워. 거기에 얼마나 많은 세균이 있는지 아십니까?
아니, 난 씻은 지 몇 분 됐어. 몇 분밖에 안 됐어요. 촉, 촉, 촉. 아니?
비행, 비행, 비행.
아, 미친!
자갈자갈. 언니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그거 구경할 때가 아니라고.
어. 아까부터 진짜.
열어봐.
아이고, 진배야. 짧단다.
공발 없었어? 아, 없었지. 그, 루이스 잡는데 썼지.
응.
깨. 대기타, 대기타. 까뮤, 까뮤, 까뮤. 1셔다. 아, 씨. 역시 체외는 역시 체외다.
채방이야, 채방, 채방.
어, 체외는 체외네, 그래도. 어어어?
갔다. 오, 삑!
어허.
<laughs> 아, one coin! 아, 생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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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 오케이. 아직 죽기엔 이르다.
압도적, 압도적 감사?
압도적 감사. 방금 그 세기를 삑내버렸죠?
아, 까뮤 이셔 일반에, 까뮤가.
아, 그래? 아, 좀 많이 단단하네.
어,
어쩐지.
어쩐지, 어.
어, 얘 아까부터 계속 온다. 그래. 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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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
비행 비행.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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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다 찾아오는 거 봐.
커피.
어?
야, 거기는 사기지. 거기는. 야, 기다려라. 야! 맛있다.
허, 무서워.
기다려. 언니가 먼저 선빵하는 거야.
<laughs> 씨, 둘이서,
한다, 하나? 하나? 오나? 오나?
뭐 하는 거야, 둘이서?
오는 건가? 오는 건가?
야!
아니, 둘이서, 뭐야? 덤앤더머야, 덤앤더머?
망했어, 망했어.
아이고, 빼야 되겠다.
파겠어.
<laughs>
아, 야, 둘이서
따라와.
<laughs> 제가 그러라고 만든 면담의 방입니다.
자기는 못 맞춰.
면담의 방.
<laughs> 자기는 못 맞춰놓고서 일평을 공중에다가
야, 공지, 공지.
하는데 그게 어떻게 맞냐?
한번 가야 되는데 나 안 돼, 나 안 돼. 너가 가줘.
그럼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나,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되겠다.
컷. 둘. 호타루 컷. 아이. 제 킬 귀찮아.
찍고 저걸? 아, 잡기 실패.
쟤는
일평해, 일평해. 이럴 때 일평하는 거야. 이럴 때 누구야?
보내줘, 보내줘. 더 편한 세상으로.
살았어. 누군가가 보냈어.
난가 봐.
누구 피터였던 것 같은데? <laughs> 아, 피터가 아니라. 그 제키리였던 것 같아.
이미 공중으로 날아갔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빨리 따라와. 일평쟁이야.
<laughs> 어?
언니 살려주세요.
멍청이.
바로 바꾸쳤다. 2번 먹고.
루이스가 너무 욕심부렸네.
나 이제 방 다 나와가지고 안 죽는데.
아, 그걸 멈추냐? 아우, 답답해.
<laughs>
그거 다시 꺼내왔다.
거기서 뭐 <laughs> 그 우리 기지 아닌데 거기서 자꾸. <laughs>
아니, 탱커들 지금 할 일 하는 중이야. 할 일 하는 중. 볼일 보는 중.
아, 우리 림버 동안.
나 진짜.
<laughs>
일평 왜 이렇게 못해?
야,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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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body help me!
아, 원딜도 아까 일로 오던데?
예. 방어 나왔어요.
일단 공 켰다.
갑니다, 갑니다.
왔다. 아까비 못 맞췄다. 진배야, 나 윤학 없어.
돼지. 왜 안 뒤졌지?
좆됐다, 좆됐다.
진배야, 나 윤학 없다.
아, 궁! 제키엘도 궁 없다.
저기 궁 틀비 없고 제킬 없고 까미유 없고
아, 까비, 까비. 속 모자라.
이 궁도 없는데 들어가 볼만 하지 않나? <laughs>
내가 어떻게 들어가지?
나도 궁이 없는데.
너 궁 쓰라는 거지.
다, 루이스 맞았어요. 루이스 죽었어요.
죽었어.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나이스.
저격하라, 저격하라.
<laughs>
저격, 저격.
호타루 공이니까 잡을 수 있어. 여기 호타루 1평.
야, 이거 호타루 잡으란다. 호타루 잡으란다.
야, 1평만, 1평만, 1평만.
호타루.
아이, 선생님!
쏘리, 맨.
예, 시작하자.
아, 유튜버가 못 봐서 어쩌냐.
오케이, 오케이. 줌. 뭐 써놔? Trooper 먹자, 그냥.
Trooper 먹어야 된다.
아, 모르겠다. 그냥 가야지.
틀비 빙 꼈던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아.
야, 우리는 할 일 해야지. 우리는 할 일 해야지. 빨리 와. 나 외로워. 이.
<laughs>
가자, 가자. 윤학 박으러.
아, 끊겼다.
아, 안 뒤지네.
잉.
어?
이거 왜 이렇게 안 올라가지냐?
아, 이거 나 죽었다. 까미 윤학 맞았을 건데. 아, 나의 퍼펙트가 깨져버렸네.
이거 갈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고.
루이스 있대. 뭐야, 앞에 갔잖아. 그거 사기꾼이야, 저거.
호타루 왼쪽.
호타루 이티 1바.
뽕. 갔다.
아, 네. 쟤네들도 1평 하고 싶어서 데려왔다, 친구.
<laughs> 근데 1평 아래가 없는데? 저쪽은?
그러게.
<laughs>
아, 이판 여러모로 꿀잼 요소가 많았던 것 같아.
너무 힘들다.
오, 빨리 도망가야 돼.
존나 튀어.
<laughs> 둘 다 골목으로 오는 거 봐. <laughs> 와, 이속 개빨랑.
아, 짧아.
아, 비행을 너무 늦게 들었다. 방심했어, 방심했어. 안 오네?
크고 싶나봐.
그러게.
<laughs> 1평 연습한.
제키엘을 마지막까지 살려놔야 해.
파이팅!
<laughs> 파이팅! 할 수 있어. 아니, 난 진짜, 근데 제키엘 우리 견제와가지고 나는 제키엘을 최우선으로 잘라야 되는데.
다시 해.
<laughs>
가자. 이제 연습은 끝났다. 아, 살려주세요.
아직인데.
와, 뭔데 피 이렇게 까요?
아직 15초 남.
아, 그렇구나. <laughs>
안 돼!
여기까지 와요.
이거 뭐야, 이거 왼쪽으로 와야 돼, 이거 오른쪽으로 와야 돼. 버프 끝, 버프 끝. 근데 우리 피도 없음.
끝났다. 아이, 괜찮아요. 갑시다.
안 돼, 제발!
아, 루이스.
와, 개 아파. 진배 살려야 되는데?
아이, 칼.
그냥 가지 마세요. 어쩔 수 없어요. 저건 정해진 운명이라서.
아, 방금 루이스. 아, 존나 잘 싸웠는데. 아깝다.
원슈였는데. 아, 원슈라서 안 막아져.
선생님, 선생님 들어오세요, 선생님.
예.
아, 원슈라니.
우리는 이거
어쨌든 지금 까미 없어서 할만하다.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영동 없음.
네.
놓치지만 않으면. 우클릭.
어어어.
호호호. 천천히.
이걸 다 피한다고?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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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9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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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초, 8초. 안 돼! 피터 반. 어! 어!
됐다, 됐다, 살았다, 살았다.
어!
야, 나이스!
안돼.
어! 어!
어, 죽었어.
그러네. 우리 피터가 죽어버렸네?
호타루.
아니, 내가 왔다. 아, 잠깐만. <laughs>
제발!
아이고, 호타루, 호타루, 호타루. 호타루 살아.
안 돼!
저 좀,
호타루 살아버렸다.
개피야!
저. <laughs>
가자, 진배야.
저 좀.
자캐 놓자. 이거, 마지막 막타 싸움하기 자캐 놓자, 이거.
아, 잠깐만, 여기 박스, 박스, 박스 탔어요.
끌어, 끌어, 끌어.
한 명, 한 명, 왼쪽 한 번. 제 캐리 정면, 제 캐리 정면. 아, 시야가 안 보여.
아이고, 아이고.
아, 나 이거 죽겠는데? 나 좀 도와주세요.
어.
아, 좋다.
침착해. 야, 이거 개피인데? 트로퍼?
공고.
궁 없어.
힐, 뭐.
트로퍼 초개피인데, 진짜? 평탄콜인데?
안 될 것 같습니다.
나한테 두 명인데? 나 혼자야? 제발. 이거 진짜 개피야, 개피. 개피.
아, 근데
아, 쟤 무콤이야, 얘한테.
뺏겼다. 졌다.
아, 이거
<laughs>
내 궁으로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의 풀피였습니다. <laughs>
<laughs> 아, 졌어.
아, 졌다. 아.
아, 이거 내가 극복을 못했어.
이게 바로 졌잘싸?
졌잘싸.
이거요? 이거는 탱커들의 유흥이랄까.
이거 솔직히 진지하게 했으면 이기겠는데 그래도 재밌었어. 이 판.